할렐루야. 오늘도 좋은 날입니다. 오늘 함께 나누실 말씀은 사도행전 이십칠 장 이십일 절부터 사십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이십칠 장 이십일 절부터 사십사 절까지의 말씀을 함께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 사람이 오래 먹지 못하였음에 바울이 가운데 서서 말하되 여러분이여 내 말을 듣고 그레데에서 떠나지 아니하여 이 타격과 손상을 면하였더라면 좋을 뻔하였느니라. 내가 너희를 권하노니 이제는 안심하라. 너희 중 아무도 생명에는 아무런 손상이 없겠고 오직 배뿐이리라. 내가 속한 바 곧 내가 섬기는 하나님의 사자가 어젯밤에 내 곁에 서서 말하되 바울아 두려워하지 말라. 네가 가이사 앞에 서야 하겠고 또 하나님께서 너와 함께 항해하는 자를 다 네게 주셨다 하였으니 그러므로 여러분이여 안심하라. 나는 내게 말씀하신 그대로 되리라고 하나님을 믿노라. 그런즉 우리가 반드시 한 섬에 걸리리라 하더라. 열나흘째 되는 날 밤에 우리가 아드리아 바다에서 이리저리 쫓겨가다가 자정쯤 되어 사공들이 어느 육지에 가까워지는 줄을 짐작하고 물을 재어보니 스무 길이 되고 조금 가다가 다시 재니 열다섯 길이라. 암초에 걸릴까 하여 고물로 닻 넷을 내리고 날이 새기를 고대하니라. 사공들이 도망하고자 하여 이물에서 닻을 내리는 채 하고 거룻배를 바다에 내려놓거늘 바울이 백부장과 군인들에게 이르되 이 사람들이 배에 있지 아니하면 너희가 구원을 얻지 못하리라 하니 이에 군인들이 거룻줄을 끊어 떼어버리니라. 날이 새어가매 바울이 여러 사람에게 음식 먹기를 권하여 이르되 너희가 기다리고 기다리며 먹지 못하고 주린 지가 오늘까지 열나흘인즉 음식 먹기를 권하노니 이것이 너희의 구원을 위하는 것이요 너희 중 머리카락 하나도 잃을 자가 없으리라 하고 떡을 가져다가 모든 사람 앞에서 하나님께 축사하고 떼어 먹기를 시작하매 그들도 다 안심하고 받아 먹으니 배에 있는 우리의 수는 전부 이백칠십육 명이더라. 배부르게 먹고 밀을 바다에 버려 배를 가볍게 하였더니 날이 새매 어느 땅인지 알지 못하나 경사진 해안으로 된 항만이 눈에 띄거늘 배를 거기에 들여다 댈 수 있는가 의논한 후 닻을 끊어 바다에 버리는 동시에 키를 풀어 늦추고 돛을 달아 바람에 맞추어 해안을 향하여 들어가다가 두 물이 합하여 흐르는 곳을 만나 배를 걸매 이 물은 부딪혀 움직일 수 없이 붙고 고물은 큰 물결에 깨어져 가니 군인들은 죄수가 헤엄쳐서 도망할까 하여 그들을 죽이는 것이 좋다 하였으나 백부장이 바울을 구원하려 하여 그들의 뜻을 막고 헤엄칠 줄 아는 사람들을 명하여 물에 뛰어내려 먼저 육지에 나가게 하고 그 남은 사람들은 널 조각 혹은 배 물건에 의지하여 나가게 하니 마침내 사람들이 다 상륙하여 구조되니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은 사도행전 이십칠 장 이십일 절부터 사십일 절까지의 말씀을 우리가 함께 읽었습니다. 이십일 절부터 보면 하루면 닿을 수 있었던 거리였지만 이미 여러 날이 지나게 되었고 또 배에 탄 사람들은 기진맥진한 그런 상태가 되었습니다. 바울의 말을 듣고 그에 대해서 떠나지 않았으면 이런 풍랑을 만나지 않았을 것이지만 이미 모든 상황들은 이미 일어난 사건입니다. 이에 바울은 사람들을 안심시키며 아무도 생명에는 손상이 없을 것이지만 이 배는 파선할 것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젯밤에 하나님의 사자가 이 바울 곁에 서서 전한 말씀을 또 배에 타고 있는 모든 사람들에게 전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가이사 앞에 서야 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었습니다. 또 하나님께서 배에 타고 있는 모든 사람을 바울에게 맡겨주셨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반드시 한 섬에 걸리게 될 것이다. 바울은 하나님께서 이 말씀하신 이 모든 것이 그대로 될 것이라고 확신하며 이야기합니다. 왜냐하면 이미 바울의 삶에서 하나님의 말씀이 이루어지지 않은 것이 하나도 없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삶에 있어서도 우리의 믿음이 연약하지만 하나님은 오랜 시간을 통하여 우리에게 믿음을 더하시고 주님을 신뢰할 수 있도록 우리를 계속 변화시켜 가십니다. 그런 경험들이 시간을 통하여 우리 가운데 계속 체득되게 되고 또 믿음의 사람이 된 우리는 어려운 일을 만나게 되면 아, 처음에는 좀 두려운 마음도 있고 그런 마음들이 많이 있다가 이제 하나님께서 계속 도우셨던 것을 우리가 경험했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이제 어려운 일을 만나게 되면 아, 하나님께서 이번에는 또 어떻게 이 일을 또 통과하게 하실까? 하나님께서 이번에는 어떻게 우리를 도우실까라는 그러한 기대감을 우리 가운데 심어주게 되시는 것입니다.
이십칠 절부터 보면 이 선원들은 십사 일 보름 가까이 바다에 표류하던 그 배가 육지에 가까이 왔음을 알아차리게 됩니다. 예, 그들은 자신들만 살겠다고 또 서로 모의한 후에 이 선원들끼리만 먼저 이 거룻배를 타고 탈출하려는 그런 시도를 하게 됩니다. 닻을 내리는 척하면서 이 거룻배를 타고 먼저 탈출하려는 그러한, 아, 이기적인 그러한 모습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이 선원이라는 것은 배에 타고 있는 사람들의 생명과 안전을 보호해야 하는 그런 책임이 있는 사람들이지요. 그러나 자기들만 살겠다고 도주하려는 그들의 어떤 이기적인 모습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이런 상황을 바울이 눈치채고 백부장에게 알리자 백부장은 단숨에 이 배에 닷줄을, 아니, 밧줄을 잘라버립니다. 삼십삼 절부터 보면 이미 배 안의 사람들은 십사 일이나 음식을 먹지 못한 그러한 상태였습니다. 배에는 많은 사람들이 타고 있었고 또 언제 도착할지 모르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음식을 마음대로 먹을 수 있는 그런 상황이 아니었을 것입니다. 또 아, 눈치를 보느라 음식을 먹지 못하였을 것이고 또 이, 어, 배가, 어, 어려움을 당하고 이 폭풍우를 만났기 때문에 또 기진맥진하여서 또 음식을 먹지, 먹지 못하는 그러한 사람들도 있었을 것입니다. 아, 그런 절망과 불신 가운데 있던 그들에게 바울은 먼저 나서서 떡을 떼어주며 그들에게 음식 먹기를 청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먼저 하나님께 기도하고 축사한 후에 먼저 떼어 먹기를 시작합니다. 그러자 이 사람들이 이제 음식을 먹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이 바울의 신분은 지금 이 죄수의 신분입니다. 비록 이 배에서 죄수의 신분으로 항해를 하고 있지만 지금 이 바울의 모습은 마치 이 배의 영적인 선장의 모습을 보여주게 되는 것이죠. 많은 사람들이 혼란 가운데 또 기진맥진하여 있는 그런 상황 가운데 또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는 그런 두려움 가운데 있는 그런 아, 배에 있는 사람들에게 바울은 아, 영적인 선장이 되어서 그들에게 하나님께서 우리를, 우리의 생명을 구원하여 주실 것이다 라고 믿음으로 확신하며 선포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줍니다. 또 기진맥진해 있고 또 서로 눈치를 보면서 먹지 못하는 그 사람들에게 먼저 떼어주며 또 먼저, 어, 먹으면서 먹고 힘을 내자라고 격려하고 있는 그러한 모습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에게도, 아, 이러한 이 영혼들이 있지 않습니까? 갈 길을 몰라 방황하며 또 난파하고 있는 그러한 영혼들을 찾아내어서 또 옳은 길을 제시하고 또 주께로 인도해야 할 그러한 영혼들이 누구인지 다시 한번 찾아보고 또 그들을 위로하고 권면하는 영적인 선장의 그러한 모습이 우리 가운데 있어야 할 줄 믿습니다.
삼십구 절부터 보면 하나님의 말씀대로 배에 타고 있었던 이백칠십육 명이라는 많은 사람들이 타고 있었어요. 그러니까 이 배의 규모도 작지 않은 그러한 규모였습니다. 근데 이 모든 사람들이 한 사람도 죽지 않고 또 상륙하게 되어 구조되는 것입니다. 기적적으로 이 배가 항구에 도착한 것은 아닙니다. 배가 이게 정확하게 항구에 딱 도착해서 사람들이 평안하게 그렇게 내린 것은 아니죠. 또 하나님께서 풍랑 가운데 옮기셔서 배를 육지로 옮기거나 그러한 기적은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또한 겨우 헤엄을 쳐서 널조각이나 배의 물건들을 붙잡고 목숨을 건진 것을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보게 됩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약속대로 모든 사람이 상함 없이 구원을 받았습니다. 우리의 삶에서도 기적 같은 일이 연속으로 일어나지 않더라도 우리의 모든 삶의 고비고비마다 하나님께서는 피할 길을 내시고 또 우리의 계획과 원함과는 다를지라도 우리를 구원하여 내시고 또 하나님의 뜻대로 인도하여 주시고 어쩌면 가장 안전한 방법으로 우리를 인도하여 가시는 하나님을 우리는 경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세상의 방법을 신뢰하는 것이 아니라 그 하나님의 방법을 신뢰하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은 사도행전 이십칠 장 이십일 절부터 사십사 절까지의 말씀 우리가 함께 나누었는데요. 이 배는 뜻하지 않는 그 유라굴로를 만나서 하루면 도착할 수 있는 그런 여정이 보름이 넘는 그런 시간을 바다에서 유리하고 표류하는 그런 시간을 겪게 됩니다. 우리의 인생에서도 나의 계획과 목표가 실패하고 뜻밖의 암초를 만나는 그러한 방황하는 시간들이 우리 가운데 있지 않습니까? 그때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나의 상황과 상태를 바라보고 낙심하고 낭망하는 것이 아니라 내 안에 기름 부으심으로 말씀하시는 주의 음성에 귀를 기울여야 할 줄 믿습니다. 또한 십사 일 동안이나 음식을 먹지 못한 사람들에게 하나님께서 구원하실 것을 확신하여 또 선포하며 또 소망을 주고 떡을 떼어 나누어 주는 이 사도 바울의 어떤 영적인 선장의 모습을 우리가 보았습니다. 우리 주변에도 이렇게 낙심하고 있는 자들이 있는지 다시 한번 찾아보고 또 그들을 찾아가 위로하며 다시 한번 힘을 내어 함께 일어설 수 있도록 격려하며 살리는 사명이 우리 가운데 있는 줄 믿습니다. 또 마지막으로 하나님께서 기적적인 방법으로 우리 삶 가운데 개입하지 않으시더라도 잠잠히 우리를 도우시고 또 우리를 응원하심을 믿음으로 바라봐야 할 줄 믿습니다. 인생의 풍랑 한가운데 또 평안을 주시고 또 소망을 주시며 또 위로를 주시는 주님을 우리 모두는 경험한 줄 믿습니다. 또 지금까지 도우셨던 그 주님을 기억한다면 또 지금의 환난도 넉넉하게 이기게 하실 주님을 우리 모두는 신뢰해야 할 줄 믿습니다. 염려와 걱정을 기대와 소망으로 바꾸시는 주님이 나라는 이 배 안에 승선하여 계십니다. 주님과 이 믿음의 여정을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어, 이 제자들이 배를 타고 이렇게 가는데 주님은 이 고물 뒤에서 주무시죠. 고물이라고 하는 것은 배 뒤편을 이야기하는 것이고 이물이라고 하는 것은 배 앞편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이 주님께서 배 뒤편에서 이렇게 주무시고 계시죠. 근데 큰 파, 파도와 풍랑이 일어나게 되는 것이죠. 이 제자들이 두려워서 막 소리를 아우성을 칩니다. 그리고 나서 나중에 생각났어요. 주님을 깨우기 시작합니다. 주여, 우리가 죽게 된 것을 돌아보지 않으십니까? 라고 주님께서 그 제자들이 주님께 이렇게 물어봅니다. 그때 주님께서 하신 말씀이 뭐 이 믿음이 적은 자들아 라고 말씀하시고 이 바람과 풍랑을 꾸짖으시며 잠잠하게 하시는 것을 우리가 이 복음서를 통해서 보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 배 안에는 주님이 타고 계십니다. 우리가 바라봐야 할 곳은 영원한 진리이시고 파도, 파도와 또 풍랑을 잔잔하게 하실 수 있는 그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 안에 내주하심을 우리가 믿음으로 바라봐야 할 줄 믿습니다. 우리의 믿음이 연약하여 상황과 환경 가운데 파도와 풍랑 가운데 마음을 빼앗기게 될 때 주님께서 우리 가운데 말씀하신 말씀, 말씀하십니다. 이 믿음이 적은 자여 라고 말씀하신다라는 것입니다. 믿음으로 모든 상황 가운데 믿음으로 우리가 반응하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은혜와 사랑을 감사드립니다. 또 오늘 함께 사도행전 이십칠 장 말씀을 함께 나누었습니다. 우리 인생에 있어서 뜻하지 않게 또 나의 계획과 상관없이 그런 풍랑을 만날 때가 많이 있습니다. 또한 암초를 만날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이 모든 상황 가운데 우리가 주님께 속해 있음으로 말미암아 주님께서는 우리를 안전하게 인도하여 주실 것을 우리가 믿음으로 바라볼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상태와 또 나의 상황 가운데 주변의 환경 가운데 마음을 빼앗기지 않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시고 우리 안에 충만하게 역사하시는 만유이시고 진리이시고 길이시고 소망되시고 생명되시는 주님을 바라볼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또한 그 배 안에 있던 많은 사람들이 기진맥진하고 또 탈진하고 또 두려움과 또 어려움 가운데 있을 때에 또 영적인 선장의 역할을 감당했던 사도 바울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에서도 많은 환경 가운데 어려움 가운데 있는 사람들을 찾아내어 그들 가운데 또 영적인 선장의 역할을 감당하며 힘을 주고 소망을 주는 그러한 모습이 우리 가운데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 우리의 모든 상황 가운데 인도하셨던 주님을 바라보고 또 우리가 상황 가운데 마음을 빼앗기는 것이 아니라 우리 안에 내주하시는 그리스도를 바라보는 우리의 삶 될 수 있도록, 기대하고 소망하는 우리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환난과 풍랑을 이미 주님께서 넉넉하게 이기셨고 승리하심을 믿음으로 바라봅니다. 주님 안에 있으면 우리는 안전하며 주님 안에 있으면 우리는 주님의 승리로 말미암아 승리하는 사람들이 될 줄 믿습니다. 우리 가운데 함께 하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주님을 사랑합니다. 감사드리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